지금 당장 화장실로 달려가 보세요. 만약 화장실 문이 지금 이 상태로 방치되어 있다면 여러분은 매일 아침 복권 당첨의 기회를 변기통에 넣고 물을 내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왜 우리 집은 남들만큼 성실히 일하는데도 돈이 안 모일까? 왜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끊이지 않을까 고민하셨나요? 그 범인은 의외로 거실이나 안방이 아니라 집안에서 가장 은밀한 곳, 바로 화장실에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단 1초도 건너뛰지 마십시오. 풍수지리에서 화장실은 집안의 배설 기관이자 음기가 가장 강하게 서리는 곳입니다. 우리 몸으로 치면 신장과 대장 같은 곳이죠. 장내 독소가 퍼지면 온몸이 병들듯 화장실이 오염되면 그 탁한 기운이 안방까지 침투해 여러분의 운명을 병들게 만듭니다. 지금부터 부자들은 절대 하지 않는 치명적인 실수 3가지와 영상 마지막에는 돈을 불러 모으는 부자들만의 신비로운 화장실 비책까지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화장실 문은 열려 있습니까? 닫혀 있습니까? 부자들은 화장실 문을 절대 열어두지 않습니다. 많은 분이 환기를 시킨다고 혹은 습기를 제거하겠다고 문을 활짝 열어두시죠. 하지만 이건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풍수학적으로 화장실은 음기가 가장 강한 곳입니다. 이 문을 열어둔다는 것은 화장실의 그 탁하고 습한 기운을 집안 전체로 퍼뜨리겠다는 선언과 같습니다. 거실은 양기가 머물러야 하는 곳인데 화장실의 음기가 침범하면 집안의 질서가 무너지고 재물운이 순식간에 흩어져 버립니다. 변기 물을 내릴 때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오물 입자가 공중으로 비산합니다. 문을 열어두면 그 오염된 공기가 여러분이 잠자는 침실까지 스며듭니다. 지금 당장 화장실 문을 닫으십시오. 환기는 환풍기나 작은 창문으로만 하는 겁니다. 문만 닫아도 재물이 새나가는 구멍의 절반은 막는 셈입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제 화장실 문을 닫으러 가실 겁니다. 하지만 진짜 소름 돋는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귀찮아서 90% 이상의 사람들이 저지르는 실수입니다. 두 번째로 당장 고쳐야 할 것은 바로 변기 뚜껑의 방치입니다. 풍수학적으로 변기는 재물이 빠져나가는 구멍인 수구입니다. 변기 뚜껑을 열어둔 채 물을 내리는 행위는 여러분 집안의 재물을 통째로 하수구에 쏟아붓는 것과 같습니다. 부자들의 집을 가보세요. 변기 뚜껑이 열려있는 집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뚜껑을 여는 순간 나쁜 기운이 폭발적으로 뿜어져 나옵니다. 이상하게 집에만 오면 의욕이 사라지고 부부싸움이 잦아지는 분들, 지금 당장 변기 뚜껑을 확인하십시오. 그것이 열려있다면 여러분은 액운의 통로를 활짝 열어두고 사시는 겁니다. 볼일을 보고 나면 반드시 뚜껑을 먼저 닫고 물을 내리십시오. 이것은 위생의 문제가 아니라 재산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어벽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세 번째입니다. 아마 여기서 많은 분이 아차 하실 겁니다. 이건 정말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바로 화장실 바닥의 물기와 구석에 방치된 젖은 물건들입니다. 풍수지리에서 화장실은 수의 기운이 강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 물 기운이 넘쳐서 바닥에 항상 물이 고여있거나 습기가 가득하면 그것은 재물이 썩어가는 냄새를 풍기게 됩니다. 특히 샤워 후에 바닥에 남은 물기를 그대로 두거나 젖은 수건을 며칠씩 걸어두고 구석에 곰팡이가 핀 슬리퍼를 방치하는 것은 재물운을 질척이게 만듭니다.
돈은 맑고 깨끗하며 뽀송뽀송한 곳을 좋아합니다. 습기는 풍수에서 정체를 의미합니다. 물이 고여 있으면 기운이 흐르지 못하고 썩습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면 몸에 병이 나듯 화장실에 습기가 고이면 집안 경제에 병이 생깁니다. 지금 당장 화장실 바닥을 닦으십시오. 건조하게 유지하는 것이 최상입니다. 화장실이 뽀송뽀송해지는 순간 여러분의 돈 흐름도 비로소 매끄러워질 것입니다. 여기까지 집중해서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 황금대문만의 극비 비책을 공개하겠습니다. 나쁜 것을 닦고 닦아냈다면 이제 그 빈자리에 재물을 불러 모으는 강력한 자석을 놓아야 합니다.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지만 효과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화장실 선반이나 세면대 옆에 작은 붉은색 소품을 하나 두십시오. 화장실은 음기가 강한 곳이기에 이를 눌러줄 수 있는 강한 양기의 색상이 필요합니다. 붉은색은 불의 기운을 상징하며 화장실의 차가운 물의 기운을 적절히 조절해 줍니다. 작은 붉은색 꽃병이나 빨간색 수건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강력한 방법은 화장실 구석에 천일염을 담은 작은 종지를 두는 것입니다. 소금은 강력한 정화작용을 합니다. 화장실의 온갖 액운을 소금이 대신 흡수해 줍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소금을 변기에 버리고 새 소금으로 갈아주십시오. 이때 마음속으로 우리 집의 나쁜 기운은 물러가고 황금 같은 재물만 남으라 고 빌어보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에 서려있던 무거운 공기가 한순간에 맑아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풍수는 결코 미신이 아닙니다. 내 공간의 환경을 바꿔서 내 무의식을 안정시키고 나아가 내 운명의 흐름을 바꾸는 과학적인 실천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화장실 문 닫기, 변기 뚜껑 닫기, 바닥 물기 제거하기를 지금 당장 실천하십시오. 그리고 붉은색 소품과 소금 종지를 놓으십시오. 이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노후를 바꾸고 자식들의 앞길을 밝히는 위대한 시작이 될 것입니다. 장이 깨끗해야 안색이 좋아지듯 화장실이 깨끗해야 집안의 격이 올라갑니다. 화장실은 단순히 배설하는 곳이 아니라 새로운 운명을 준비하는 성소입니다. 부자들의 방식대로 정성스럽게 관리해 보십시오. 제가 오늘 드린 이 비책이 막혔던 재물운의 물꼬를 틔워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황금대문이 활짝 열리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변화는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실천할 때 비로소 일어납니다. 지금 바로 화장실로 달려가 변기 뚜껑부터 닫으십시오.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복은 새나가지 않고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복을 나누면 반드시 배가 되어 돌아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놀라운 부자들만의 비밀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황금빛 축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진짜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